여기서 망했네? 하면서 이렇게 둬야 됩니다. 네. 자, 스톡피쉬한테 배웠던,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양귀마 한번 둬볼게요. 네, 여기서 요렇게 두는 게 스톡이었던 것 같고, 아, 저 할 줄을 몰라요, 그거를. 유튜브랑 그런 거 19금 걸 줄 몰라갖고. 네, 어서오세요. 그리고 담배를 안 피는 게 좋죠. 여기서 망했네? 하면서 이렇게 둬야 됩니다. 네, 사카리님 어서오세요. 여기서 때려야죠. 네, 그러면 이거 때리고, 그러면 이걸 때릴 거예요. 그죠? 아, 여기서, 아, 그래요? 유튜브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? 저의 뭐 저런 걸 아예 몰라서. 아닌데, 초 좋던데요? 제가 이거 엄청 왜 이기는 거 연구를 했었는데, 아, 여기서 뭘 둬야 되죠? 아, 상이 나가는 거였나? 일단 여기를 한 칸 올리는 거는, 아, 유튜브는 괜찮구나. 아, 근데 까먹었어요, 제가 수순을. 예, 이거 끊어야죠, 담배를. 잠깐만요. 여기로 가면, 아, 근데 이거 왜 쪼를 안 열었을 땐 뭐 둬야 되죠? 차가 한 칸 그냥 올라설게요. 올라서고, 다음 수로 뭐 공을 돌리고요. 아, 대차를 이렇게 시도할게요. 그럼 여기 양득이가 걸리니까 대차를 안 하던지 어떤 수를 두실 거예요? 네, 대차를 하시네. 하고 나면 여기 양득 걸리니까 뭐 어떤 걸 두시겠죠? 아, 이러면은 이걸 이렇게 나가고, 왔을 때 이 상이 나가줘야겠다. 상이 나가고, 그래야지 이쪽에 이제 합병을 하면 때려버리고 이쪽에서 제가 싸우니까, 네, 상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로 갔다가 옆으로 빠질 때는 그냥 국만, 사만 닫으면 이쪽은 수비가 다 되니까요. 저는 우진으로 공략을 해보겠다 할게요. 자, 이거는 이거를 때리고 차가 한 칸 들어섰을 때 그냥 여기 끝으로 가면 어떻게 되지? 끝으로 가볼까요? 끝으로 가면은 일단 찾길 여는 게 선수가 되겠죠? 그러면 살을 닫으면 되고, 마찬가지 아닌가요? 수순이? 아닌가? 여기는 마가 다 지켜주고 있어갖고 국 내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장기도사로만 연구를 하시는 분들은 수를 못 찾더라고요. 왜냐하면 장기도사가 수를 못 찾아요. <laughs> 그래갖고 저도 이제 장기도사로 복귀할 때는 이게 안 되는데 스톡피쉬로 복귀할 때는 다른 답은 하나 얻긴 얻었어요. 근데 쉽진 않다, 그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근데 그거 수순이 또 기억이 안 나네요. 한 번 더 봐야겠네. 여기서는 뭘 먹어야 될까요? 장군을 치면은 이걸 그냥 먹을까? 이걸 먹을까? 자, 이거를 그냥 먹죠. 이거 먹고 마가 나오면 두 칸 들어서겠습니다. 두 칸 들어서고, 여기서는 이렇게 쫓으면 되죠.
이건 먹고. 아, 잠시만요. 일단 마 못 움직이게 하고요. 아, 요렇게 달라 그러면 어떡하지? 아, 마가 뜬다. 아, 두 칸 올라오면은 이 마가 이렇게 뜨기 때문에 포로 조를, 잠깐만요. 시간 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로 조를 친다, 올라간다. 그러면 뒤로 피하면 되잖아요. 마가 뒤로 이렇게 빠지면 될 것 같아서, 저분도 양기마로 수가 되니까 저는 이 수를 둘게요. 그냥 또 넘겼다가 면을 잡던지, 이제 포 분할하고 뭐 이렇게 마 나가고 하는 거 사람처럼 두는 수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자, 일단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둬야겠다. 장군을 한번 쳐줄까요? 쳐주고 그 다음에 일단은 뭐 요렇게 둬야겠네요. 점수는 앞서는데 제가 끝을 보진 못했어요. 그리고 여기로 왔다가 요렇게 둬야 되네. 두면 마가 아마 포 하면 나오고, 요렇게 장군 치면 포로 막고, 이거 뭐 이렇게 두죠. 이렇게 두면 뭐 일단 요로 한번 가고, 그 다음에 포가 이렇게 마가 이렇게 나갈게요. 아, 역시 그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달라고 하고, 양귀마도 좋네요. 피쉬 양귀마를 조금 더 연구하면은 나중에 실전에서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기분이 좋은 게 약간 미끼를 던져주고 상대가 미끼를 물면 그 다음부터 내 시간이 돼버리니까, 그렇다고 상대 입장에서 안 먹기에는 너무 좀 후진 거고.
일단 마포대를 할까요 말까요? 해야죠. 하고 마로 먹겠죠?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네. 여기로 갔다가 이러면은 요렇게 마대를 붙이고 그래요? 제가 연구한 건 또 다른가 보네. 아니면 내게 컴퓨터가 이상한 것 같던데, 이상하기는. 일단은 요렇게 하고 방금 먼저 치고 살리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저 기억이 안 난다니까요. 나중에 연구하고 둬요. 아니면 기보를 만들어서 보내주세요. 자, 이거는 제가 뭐 요렇게 와버리면 상은 살고, 아, 그래요? 아, 요거를 두고 둡시다. 이것도 줍시다.
아, 두 개 주면 내가 이제 다시 동점 되는 거네? 동점 되는 거였어? 요렇게 두면은 이게 걸려 있으니까 뭐 두겠죠? 그때 이제 반대로 못 넘어오니까 자, 이렇게 두죠. 두고, 아, 이거 대회 때 썼으면 완전 망했었네. 예, 장군 한 방에 무너지죠? 어? 아, 미리. 그래도 제가 이거 나가면은 뭐 막을 방법이 있나요? 네, 어서오세요. 장못님 어서오세요. 아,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면은 장기 끝나는 거 아닌가? 아니, 제가 이렇게 두면 되거든요? 사의 고향 사선이라 그랬었나? 누가 그랬었는데? 아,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 장기 끝난 것 같습니다.